어제도 체육관 하나 공사 중에 무너져서 인부들 매몰됐잖아요. 작년에도 부산에서 아파트 완공 앞두고 무너진 거 기억나시죠? 근데 그 아파트 건설사가 체육관 건설사더라고요.
그 건설사는 뭐 짓는 게 주업이 아니라 부수는 게 주업이래냐?
근데요, 그때 납품한 업체가 이번에도 납품업체였대요.
뻔하지 뭐. 뒷돈으로 하청받고 그 돈 메우느라고 자재 빼돌리고 이것들을 그냥 확 까버려. 어디야 거기?
강희건설사랑 일건토건, 그리고 철강은 환일철강이요.
강해가 환일철강에서 만든 건설사가 강해잖아.
네?
이걸로 하죠. 이번 주 기획기사.
야, 네가 웬일이냐? 한지원이 거를 기획기사로 다 잡자 그러고.
건설사 부실시공 하청업체 비리 고질적인 병폐야. 십수년째 우려먹는 아이템. 새로울 것도 없고 재미도 없어.
맞습니다. 뭐 국장님 말씀이 맞아. 새로울 거 없지 뭐.
물론 새로울 건 없죠. 근데 뉴스가 신상품 소개하는 코너도 아니고 트렌드를 선도하는 방송도 아니고 십수년째 고쳐지지 않는 고질적인 병폐라면 당연히 짚어봐야 하지 않겠어요? 뉴스가 재미로 하는 건 아니잖아요.
하나마나한 원인 점검의 대책 마련. 그거 다 공연불인 거 몰라. 공연불.
들었지? 공연불 안 되려면 어떻게 해야겠니? 지금까지와는 다른 관점에서 이슈를 파고들어야 하는 거야. 이번 이슈로 뭘 보여주고 싶은지 제대로 한번 파봐.
제가요?
잘해라.
무슨 의미예요, 이거?
기자한테 취재하라는데 무슨 의미냐니. 네 일 하라는 거지.
갑자기 이렇게 큰 기획꼭지 주시는 의도가 뭐냐고요.
내 자리에 앉고 싶다며. 그럼 실력으로 증명해봐. 실력은 책상이 아니라 현장에서 쌓아야 한다는 거 알고 있지?
그건 아끼는 후배한테 해주는 말이고. 선배한테 전 아니잖아요. 저 미워하셨잖아요.
미웠지. 머리도 좋고 근성도 있는 녀석이. 이상한 데 꽂혀 헛짓하는데 안 믿겠니 그럼? 이번 기획기사 잘해와봐. 공명하고 공정하게. 기자로서 자존심을 걸고.
갑자기 스페어한테 왜 이러세요? 부담스럽게.
네 말대로 그 자리 영원하라는 법 없는 거고. 네가 나 대신 그 자리에 앉았는데 나보다 못하면 정말 열받을 것 같으니까.
선배.
어, 그래. 수고해라.
선배, 저 이번에 제대로 건진 것 같아요. 강해건설이요.
건물 붕괴된 현장 가보니까 완전히 주저앉아 있더라고요. 거의 폐허 수준이던데요.
웃긴 게 아직 사고 수습도 안 됐는데 강해건설사랑 환일철강은 또 입찰에 들어갔답니다.
어딘데?
위탄지구 신도시에 들어가는 복합유통단지 밸리시티요.
그거 원래 미래시공이 맡기로 한 거 아니었나?
갑자기 미래시공이 파산 신청을 했대요. 그래서 다시 입찰에 들어갔는데 워낙 조건이 까다로워서 다들 입찰을 포기했거든요. 근데 강해가 입찰에 들어오자마자 입찰 조건들이 완화됐어요. 입찰 기업은 강해 하나고요. 당연히 프리패스. 환일철강도 납품계약 성공. 딱 예상 시나리오예요.
입찰 조건 바꿔준 담당자 누군지 확인했어?
아니요, 아직.
그럼 이거 못 나가.
예?
네?
아, 팩트 확인 안 됐잖아. 다음 아이템.
국장님.
국장님 말씀이 맞아. 팩트 확인 안 된 건 못 나가지.
일이 터질 때마다 환일철강 대표, 강해건설 대표, 거기에 이름만 대면 아는 아주 높은 전직 고위 공무원까지 껴서 골프의 돈 가졌어요. 이 기막힌 우연 어떻게 생각하세요?
증거 있어?
현장에 같이 있던 사람한테 녹취했어요.
그 사람 말을 어떻게 믿어? 방송의 힘을 악의적으로 이용하는 사람들도 있어.
한 사람 아니고 세 사람한테 인터뷰 땄어요. 세 사람 모두 연관성도 친분도 없는 사람들이고요.
방송에 내보내도 상관없대?
동의 받았죠? 목소리 변조, 초상권 보호해주면 협조하겠대요.
그렇다는데요, 국장님.
증언을 뒷받침할 근거는?
그게 <clears throat> 있어요. 있는데
못 구했지? 못 구했어. 그럼 이거 못 나간다. 다른 아이템 찾아서 올려. 뉴스! 팩트다.
엊그제 체육관 붕괴 터졌을 때도 골프회동 있었대요. 골프장 식당 직원이 셀카 찍다 얻어걸린 거 봤어요. 그날 모인 사람들 얼굴도 다 나왔다고요.
확실해? 그 사진 갖고 올 수 있어?
얼굴 공개하시게요?
그 정도 파괴력 아니면 이 사건 못 다뤄. 지난 몇 년 동안 강해랑 환일철강 쪽 몇 번이나 기획기사 짰었는 줄 알아? 그때마다 번번이 막판에 뒤집어졌어.
사진 가져오면요? 그럼 내보낼 수 있어요?
심층 취재 비워둘게.
8분 정도면 될 것 같아요.
6분 안으로 끝내. 원고까지 써오고.
알겠습니다. 선배! 저기 고혜란 선배 어딨어요? 혹시 분장실 들어갔어요?
아, 아까 손님 오셔서 회의실 쪽으로 가셨는데.
아, 알겠어요.
응?
한지원. 뭐야 그거?
아닙니다, 아무것도.
일이네.
국장님.
한지원.
확실하죠?
곽 기자한테 갖다 줘.
네, 알겠습니다.
뭐 하는 짓이야?
뭐가요?
설마 내 허락 없이 네 맘대로 뉴스 내보낼 생각이라면
그럴 생각이라면 어쩌실 건데요?
그냥 조용히 가. 진심으로 청와대 대변인 그 자리 원하는 거라면 환일 철강 건드리지 말고 그냥 가라고.
걱정이에요. 충고예요.
둘 다 아니까 내 말 들어.
내가 왜 자꾸 위로 올라가고 싶어 하는지 아세요? 바로 이런 것들 때문에 그래요. 내보내야 할 진실을 막고 커트당하기 싫어서. 그렇게 번번이 가로막는 인간들한테 지기 싫어서 그래서요.
알아요. 나 못됐고 독하고 이기적이에요. 목표 달성, 목적 달성을 위해서 수단 방법 안 가려요. 내 영혼이라도 팔려면 팔 수 있어요. 그런데 내 뉴스는 진짜였어요. 단 한 번도 돈 앞에서 권력 앞에서 타협해 본 적 없었고 덮고 은폐하고 은닉하려는 것들 앞에서 언제나 단호했어요. 그렇게 뉴스나인 지켜온 거라고요, 나.
알아.
근데 마지막 순간에 그걸 꺾으면 안 되는 거잖아. 그럼 내가 해온 모든 게 다 거짓말이 되는 거잖아요. 정현성까지 끌어내리면서 그 자리에 가겠다고 한 내 명분조차 웃어지는 거잖아. 아니에요?
잘못하면 너 임마 올라가기도 전에 다칠 수 있어서 그래. 그래도 상관없겠어?
여기서 지면 올라가서도 이길 수 없어요. 선배 말대로 어쩌면 내 마지막 뉴스가 될지도 몰라요. 막지 말아줘요, 선배. 지금 이 순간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건 오직 하나뿐이다. 내 뉴스를 내보내는 거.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발로 뛰는 뉴스, 빠른 뉴스, 고혜란의 뉴스나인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뉴스나인에서 전하는 심층기획, 오늘은 지난 5일에 발생했던 체육관 붕괴 사고, 그리고 작년 10월에 발생했던 아파트 붕괴 사고에 대해 짚어볼까 합니다. 한지원 기자 다녀오셨다고요?
네, 작년에 이어 올해도 부실 시공으로 보이는 붕괴 사고가 연달아 일어났습니다. 두 곳 모두 국내 굴지의 철강회사와 유명 건설사가 시공한 건물이었는데,
그러니까 이 두 건물을 시공한 건설사와 자재 납품 업자가 같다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심지어 해당 건설사인 강해는 최근 신도시에 건설 예정인 복합 유통단지 입찰 지원에 단독으로 사업 지원서를 제출했다고 합니다.
아직 붕괴 원인 진단도 내려지지 않은 상태인데 또다시 건설을 맡겠다고 지원했다. 현재로서 입찰자가 단독으로 진행된 거라면 또다시 그 건설사가 시공을 맡게 될 확률이 대단히 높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역시 같은 회사가 자재 납품을 맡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환일철강을 말씀하시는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강인환입니다. 어쩐 일이십니까? 아, 예. JBC 뉴스 좀 틀어봐.
환일철강은 얼마 전 외국인 노동자 임금 체불 사건으로 세간의 집중을 받았었는데요.
예. 지금 보고 있습니다.
전전 정권에서는 비자금 사건으로 로비 의혹을...
그런데 이번 취재 도중에 새롭게 알게 된 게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내용입니까?
네, 우연히 사진 한 장을 입수하게 됐는데요.
2, 1, 스타트!
일단 보시죠.
사진으로 봐선 그냥 일반적인 골프 동호회 모임 같은데 이번 사건과 어떤 연관성이 있는 겁니까?
사진 속 이 세 분 모두 공교롭게도 강해건설사가 시공한 건물이 무너지는 날이거나 새로 입찰을 받는 날 등 매번 이슈가 있을 때마다 회동을 가졌습니다.
그것만 가지고는 의혹이 있다라고 단정짓기에는 다소 좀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이 세 분이 어떤 분들인지 직접 말씀해 주시죠.
네, 여기 왼쪽부터 환일철강 대표, 강희건설 대표, 그리고 맨 끝에 보이는 분이 정대한 의원입니다. 대법관 출신의 전직 민정수석까지 지낸 분으로 알려져 있죠. 아직은 확정지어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부실 시공에 따른 건물 붕괴와 여기 세 분의 골프 회동 날이 겹쳐졌다는 게 우연으로만 보기에는 많은 의문점이 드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전직 민정수석이셨던 정대한 의원께서는 정치 입문하기 전, 그러니까 법복을 벗기 전 환일철강의 비자금 로비 의혹 사건을 최종 기각했던 판사로도 유명한 분이십니다. 대체 환일철강, 강희건설과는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 매우 궁금해지는 대목입니다.
이번 입찰 예정인 복합유통단지의 입찰 과정에 대해서도 좀 더 자세히 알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가능하면 내일 이 시간에 자세한 후속 취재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지영 기자.
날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상 고혜란의 뉴스나인을 마치겠습니다. 잘했어. 오늘도 잘했다, 고혜란. 됐어, 이걸로.
선배님 수고했어요. 선배님 안 가시면 안 됩니까?
안 돼, 안 돼. 가야 돼. 얘 가야 돼. 야, 이거 내가 샀어. 되게 비싼 거. 어? 내가 널 위해서 이렇게 비싼 걸 샀다는 거는 너 다시는 오지 마라. 우리의 인연은 여기까지다. 뭐 이런 뜻이거든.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영영 이별이야. 어? 네가 없어야지 내가 두 발 뻗고 편안하게 자고 막 살도 찌고 그럴 것 같거든. 잘 가라.
고맙네, 다들. 고마워요. 근데 아직 나 다 끝난 거 아니야. 이번 주까지 뉴스나인 진행할 거고 환일 철강건 이번 주까지 기획기사 밀어붙일 거야, 한주원.
알겠습니다.
어쨌든 축하드립니다, 선배.
나도 고맙다, 어쨌든.
국장님!
국장님!
아, 배신자가 뭐가 이쁘다고 샴페인까지 더 틀어.
잔 들어, 잔. 자, 어쨌든 우리 고혜란 없는 우리 보도국의 평화로운 미래를 위해서 다 같이 건배!
고혜란 씨.
왜? 왜? 왜?
중앙서 강력계 강기준 형사입니다.
무슨 일이시죠?
고혜란 씨를 케빈 리 살인사건의 용의자로 긴급 체포합니다.
네?
고혜란 씨, 당신은 묵비권을 행사할 권리가 있고 지금부터 하는 모든 발언은 법정에서 불리하게 적용될 수 있으며 변호사를 선임할 권리도 있습니다.